저번에 토요일 날 핫식스 세 개 산 거 뺏겼지?
선생님.
하식스. 선생님 숙제 사인 이백십을 구해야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그거 종 치는 거 아니야? 기도하라고.
아니
그거 안 풀지 말라고 새벽 다섯 시에 올라왔습니다.
어, 왜냐하면 내가 열 시에 런투한테 물어봤거든.
새벽 다섯 시였어?
새벽 열 시?
참.
새벽 열 시는 뭐야?
새벽 열 시는 뭐야?
그게 아침 아홉 열 시 아니야?
멍청아.
밀어버려. 개념 놀.
어, 그래서
일로와. 상봉하자.
상도
조금 급해요. 할 게 많아요. 야, 너 삼각함수 개념도 또 여기다 쓰는 거야?
개노 써요, 개노?
이하나? 개념도 없어요?
개노.
이안 이안 왜 그래?
일린.
야, 저번에 했던 게 뭐였냐면,
묻었어.
맞아.
이랑 동법이랑 라디안.
아, 와 신발 존나 간지러워.
오도도도도.
두 개의 반직선이 있는데 그 반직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고정돼 있는 놈.
Clear water.
이름이 뭐였죠?
동경.
어?
아니야.
시초선입니다.
이 새끼 영상 봤구만.
유토피아?
시초선이 고정돼 있는 놈이었고, 고정돼 있는 반직선. 그러면 그거에 따라 움직이는 반직선이 있었죠.
동경.
걔가 뭐였어요? 걔가 동경이었어요. 동경. 그래서 시초선과 동경 이 두 반직선이 이루는 각을 각이라고 했었어요.
약.
얘는 이 움직여요. 이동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각이었는데, 일단 이 각이요, 반드시 양각이라고 표현하는데 양수로만 나올 수 있었나? 음수로 나오는 케이스 없었어요?
네, 쌤의 방향.
있었어요. 예를 들어 이 각이 삼십 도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음각으로 표현해볼게.
마이너스
거꾸로 돌아가서 나타냈다 해서 이걸 몇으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백삼십 도로 표현할 수 있는 거 아시나요?
예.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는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일반각을 표현하는 방법이, 일반각을 표현하는 방법이 뭐였냐면, 기억나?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n 정수 정수
플러스 얼마 이렇게 나타냈었던 거 기억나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냈었고, 이 n의 값은 뭐예요? 이 n은 정수였었어요.
쓴 세타도 아니고 알파.
아, 세타로 해도 상관없어서 세타로 하는데
어, 배운 지난번에 알파로
알았어요. 알파로 할게요.
불편해?
<laughs> 왜 불편하지? 어. 그래서 이렇게 나타냈었어요. 그러면 이걸 호도법으로 나타내면 같은 표현 방법이 있었다?
도도
두두두두.
그 호도법이 바로
E N 파이.
이 덜덜
뭐였냐면, 네 맞아요. 그 호도법이 뭐였냐면 반지름의 길이랑 원에서 반지름의 길이랑 똑같은 길이가 같은 크기의 뭘 만들어?
오.
호의 길이를 만들어요. 이 호의 길이를 반지름의 길이랑 동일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었을 때 생기는 이 각을 뭐라고 했었을까? 이 단위가
라디오.
일.
무슨 라디안?
일 라디안.
일 라리엔
이게 일 라디안이에요.
난 이안.
라 이야.
그래서 우리가 라디안으로 표현하는 방법, 육십 분법을 라디안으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이 호도법을 다시 육십 분법으로 표현하는 그 방법들이 있었잖아요.
Really? Really?
그러면 여기에서 했던 게 일 라디안이었고 이거 구하는 방법이 그래서 뭐였냐면 뭐에서 뭐를 나눈다고 했었니?
백팔십.
어, 전체적으로 종합해서 일반적으로 나타낼 땐 뭐에서 뭐를 나누는 걸까?
파이에서 백팔십. 아,
삼백
각.
아, 그 비율인데.
각을요? 예.
네.
뭐에서 뭐를 나누는 걸까요?
아니,
아, 전 봤습니다. 전 다 알아요.
파이분의 백팔십.
반드시 백팔십.
호를요, 반지름으로 나누는 거죠.
호의, 호의 길이를, 호의 길이를 맞아요.
길이를 반지름으로 나눈다.
일.
반지름으로 나눈 것. 그것을 나타내면은 이게 호도법으로 나타내는 방법 아니었나? 호의 길이랑 반지름의 길이, 이걸 사용해서 나타내는 것이었어요. 이 각의 크기, 중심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 방법. 그러면 우리가 이거 생각하면 좋다고 했었어. 뭐였냐면 라디안 중에서 파이 라디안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파이 라디안이 뭘까? 이 파이, 파이가 나온다는 거는 뭐에서 뭐를, 뭐라고? 뭐라고 말했어요?
백팔십 도.
아, 백팔십 도라 했지. 이 백팔십 도인 것도 설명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어떻게 설명했을까?
이 파이알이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반이 한 개 파이니까
그래서 이 파이 라디안이 뭐랑 똑같았냐면 육십 분법으로 나타내면 백팔십 도랑 같다라고 했었어. 그래서 오히려 호도법을 육십 분법으로 바꾸는 건 되게 쉽다. 예를 들어 삼분의 이 파이 라디안이 있어요. 이걸 육십 분법으로 바꾸면 몇 도였겠어?
백이십, 백이십,
뭐 하면 되냐면 파이가 백팔십이라는 거 알잖아. 이걸 백팔십 도로 나타내서 곱해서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럼 곱하면 어떻게 돼요?
백이십.
백이십 도지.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는 백이십 도다 해서 이 파이 요새끼를 백팔십으로 바꿔서 계산을 해주면 호도법에서 육십 분법으로 바꾸는 게 되게 쉬운데 반대로 바꿀 때는 어떻게 바꿔서 하는지 알아?
백팔십으로 나온 다음에 빼기.
응? 맞아요. 반대로 바꿀 때는, 이걸 반대로 바꿀 때는 뭐 했을까? 이 백이십 도에다가
백팔십 분의
백팔십 분의 파이를 곱했어. 이거 민성이 어제 와서 질문했었지. 그치? 이렇게 바꿔서 나타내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 호도법으로 나타낸 일반각은 어떤 모양이었을까? 호도법으로 나타낸 일반각의 표현법.
그거는 개문치
어, 얼마였어요? 빨리 말해봐.
이 파, 이엔 파이
그치. 이엔 파이 플러스 뭘로 나타내요? 알파. 이렇게 나타내면 되는 거였어요. 아마도 이 부채꼴의 둘, 그 넓이 구하는 것까지, 호의 길이랑 넓이 구하는 것까지 하고 끝나지 않았었나? 지난 시간에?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해요?
알세타.
어, 맞아. 그래서 원장쌤을 보면 알세타를 떠올리시면 돼요. 원장쌤의 성함이 어떻게 돼? 호길, 호의 길이.
일.
그래서 원장쌤은 알세타쌤이야. 이렇게 기억해주세요. 알세타예요. 그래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방법은 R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 세타 요거를 해주는 거였는데, 그럼 이거와 더불어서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두 개 있었다.
잠시만요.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랑 또
이분의 R 제곱 세타.
이분의 R.
그치, 이렇게 나타내는 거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활용하는 문제들이 과제였었고, 중간에 삼각함수 배워야 되는, 오늘 배워야 되는 부분이 끼어 있어서 그거는 일단 배제를 하라고 올려놨고요.
사인.
그러면 오늘 할 거는 진짜 본격적인 삼각함수를 할 건데, 사인, 코사인, 탄젠트 뭔지 떠올려봐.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떠올려봐요. 왜 저래?
공식.
아니, 사인이 뭘까요? 코사인이 뭘까요?
아, 빗변분의 높이가 사인이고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왜? 이
설마 이 참고를 쓸 필요는 없겠지. 삼각비 정도는 알 거
아니요, 써야 됩니다.
탄젠트.
아니야. 어? 써야 된다는 게 뭔가요? 삼각비 잘 모르나요?
이거 가장 모를 것 같은 사람한테 물어봅시다.
저 상시도 같이 생긴 게 사인이에요.
아이.
아니지.
아닌가? 꼭 삼십, 사십은 육십만 있는 건 아니야.
빗변 나누기 높이.
아니, 같이 생긴 놈.
빗변 나누기 높이가 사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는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 비를 비율로, 비율이라는 거는 분수꼴 말하는 거야. 이걸로 나타내는 게 삼각비예요. 그러면 삼각비 종류 몇 개인 줄 알아요?
쓰리.
아닙니다.
가 아니라 굉장히 많죠.
아,
아닙니다.
가 아니라 굉장히 적죠.
삼각비
아니, 변이 몇 개 있어?
굉장히 적당하죠.
세 개.
변이 세 개 있고 이거를 분수꼴로 나타낼 거면 한 놈이 분자, 한 놈이 분모 이렇게 되지 않겠어?
아홉.
그럼 만들어질 수 있는 게 몇 개겠어요?
한 여섯 개.
여섯 개지. 왜? 분모가 A인 수 두 개 만들 수 있지. A분의 B, A분의 C 이렇게.
그런
그 다음 분모가 B인 거, 분모가 C인 거 다 이렇게 하면 여섯 개 만들어지잖아요?
경우의 수 삼 곱하기 이.
성급하게 써버렸네.
일반적인
근데 여섯 개가 있어. 그래서 너희 삼 학년 이 학기 고사 시험 볼 때 삼각비의 종류는 여섯 개이다 했을 때 분명히 그걸 틀렸다고 체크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아홉 개.
보기에서. 삼각비의 종류는 여섯 개가 맞아요. 근데 우리가 배우는 것만 세 개를 배우는 거지. 나머지 세 개는 미적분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나머지 셋도 이름 있나요?
네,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라고 해요. 얘네들의 역수야. 삼각비들의 역수. 그래서 그거는 미적 이에서 배울 거라서 수능 필수 과목, 수능에 직결되는 과목은 아니에요. 근데 학교에서 한 조금 이과 재질의 학교들은 다 배우지 않을까.
그래서 기준각을 입장으로 무슨 변, 무슨 변, 무슨 변, 이거 변 이름 말해봐요.
경상도
이 변의 길이가 C인 게 빗변.
빗변.
그리고 어디가 밑변?
밑변.
A
A.
그치, 밑변.
B
그리고 높이. 귀찮으니까 그냥 대충 쓸게요. 사인은 어떻게 구해요? 사인 기준각 생략할게요. 사인은
B분의
변분의 B.
변분의 높이.
빗변의 길이분의 높이. 그러면 코사인은요?
밑변.
밑변분의
밑변의 길이분의 밑변의 길이.
밑변.
자인 거자.
탄젠트는
밑변분의
밑변의 길이분의 높이.
아무나라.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역할 되게 많아.
아닌가? 정선이지.
이제 삼각함수 배우면. 이 사인의 역할은 뭘 많이 사용할까? 사인은 도형의 넓이를 구할 때 많이 사용해요.
아.
이 사인 요 새끼는.
아 이분의 H 사인 B가 넓이 구하는
음. 그리고 코사인은 언제 많이 사용하면 이제 뒤에 코사인 법칙이라는 게 나와요. 그 코사인 법칙에서 또 많이 사용하고 이것도 도형과 관련된 거예요. 그 다음에 탄젠트는 어디서 많이 나왔을까?
그 관계식이 있지 않아요?
Tangents.
탄젠트에 대해서
네, 맞아요. 코사인하고 사인으로 만든 탄젠트 관계식 있어요.
Tangents.
탄젠트 어디서 많이 나왔을까?
Tangents.
문제에서
아니.
Tangent. Tangent.
높이 구할 때.
아...
Tan.
힌트를 줄까?
직사각형 아닌데.
아, 아, 아,
Tangible.
탄젠트 A 구하면, 어, 네, 맞아요.
Tangible.
탄젠트 A, 밑변분의 높이인데 X값의 증가량이 밑변이고 Y값의 증가량이 높이인 상황이니까
아 기울기.
아, 맞다.
밑변분의 높이를 하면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라서 그래프의 기울기가 돼요. 그래서 기울기와 탄젠트가 관련이 많아요.
Tangent.
공식 되게 많이 나올 거야, 앞으로. 이딴 태도로 하면 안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니네 블랙반이 맞는지 모르겠어. 응. 진짜 열심히 해야 돼.
Tangible.
일단 오늘 삼각함수 한번 갈게요.
Tangible.
삼각함수.
선생님 십오 분 남았어요.
알아요.
벌써?
예?
딱 십오 정말
아홉 시인 줄 알았어.
일단 삼각비에 대해서 특수각의 삼각비 값까지 안 해도 되죠.
네.
그거 원래 오늘 한 번씩 물어볼라 했는데 시험으로 오래 잡아먹고 그래가지고
허허허.
근데 영도랑 경도는 애들이 까먹을 수도 있을 거
두 개 보는
시험을 두 개 봐서 그래요.
아니야.
오래 본 것보다는 두 개 봐서 그래.
시험 두 개 보는 거는 두 개 봤는데도 둘 다 백 점 받은 사람도 있잖아. 이제는.
하나 백 점이시면
얼마나 공부를 안 하는 걸까.
하나 백 점인 사람도 적은데 두 개 백 점인 사람도 되게 있을 수 있어.
응. 그니까요.
사,
그 시험 문제
두 개 맞췄어야지.
사,
난이도가 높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진짜 너무
그러게요.
그니까요.
많이 했어요 쌤이.
사, 실수 너무 많이 했어 내가.
어? 인 줄 알아.
실수를 여섯 개나 하고 아니야.
삼각함수 볼게요. 일단 삼각함수 그래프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한번 만들 건데 좌표 평면을 이용해서 만들 거예요.
여섯 개야?
그래서 뭘 그려주시냐면 원, 중심이 원점인 원을 좌표 평면 위에 하나 그려주세요. 중심이 원점인 원을 좌표 평면 위에 하나 그려주세요.
아주 제가 잘하는 거예요.
소리 왜?
이 소리.
아, 이 소리?
씨. 뉴트리아, 뉴트리아 씨 아니지?
야, 지금 너 역사 A 썼냐 B 썼냐?
뉴트리아.
역사 A야 B야? 역사 아니야?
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중심이 원점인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에서 이 X축의 양의 방향, 이 X축을 시초선으로 놓을 거예요.
와우.
그럼 시초선으로 놓으면 동경이 어딘가에 이렇게 막 움직여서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각을 보고, 그 각을 보고 이제 삼각함수에 대해서 좀 할 거라고. 동경을 하나 그냥 일사분면 위에 있는 동경을 하나 그려줄게요. 그렸어요.
파란색 하는
상관없어. 그러면 이 동경이 이런 원, 지금 중심이 원점인 이 원 있죠? 이 원이랑 만나서 이루는 이 교점을 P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원래 보통 우리 그래프 그릴 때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 반지름이 일인 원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 반지름의 길이가 반드시 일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반지름의 길이 그냥 이렇게 R로 놓고 할게요. 어. 그럼 여기서 저 점 P 보이지? 자, 이 점 P에 X좌표, Y좌표, 기울기 같은 걸 다 구해서 그걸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요. 점 P의 X좌표를 X, Y좌표를 Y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요 동경과 이 시초선이 이루는 이 각을 세타라고 해봅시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표현할 수 있겠니?
괜찮을 수 있어.
네. 아, 아니 그냥 이 삼각비를 이용해서 이 삼각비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 아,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사인 세타는?
R분의
그렇지. 빗변의 길이가 얼마니? 원의 반지름 길이니까 R, R분의 얼마예요?
음.
바, 바, 바.
아, Y, Y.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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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R분의 Y죠. 그래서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만약에 일이 된다면, 반지름 길이가 일이 된다면 사인 세타 값은 이 점의 y좌표랑 동일하게 돼요.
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만들자. 코사인 세타는요?
R분의 X.
R분의 X지, 그치?
왜 코사인 이걸 맨날 적어보죠?
뭔가 코사인 당연히 좋겠어. Cos.
그럼 이제 물어볼게요. 탄젠트는 어떻게 될까? 탄젠트.
X분의 Y.
오, 맞아요. 탄젠트는 x분의 y라고 나타낼 수도 있고, 그다음 이 x분의 y가 뭔 줄 알아 또?
그 코사인 세타분의
어, 맞아요. x분의 y라는 거는
아, 또 에스타 나와.
S 아니라고.
r분의 x분의 r분의 y라고 나타내도 이것도 x분의 y죠. 근데 r분의 x가 뭐였더라? 코사인 세타였어요. r분의 y는 사인 세타고, 그래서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라고 외우시면 돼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랑 같아져.
자인 코사인 아시나요?
자인 코자인?
네.
코사인 세타.
자인 코자인?
자인. 그게 뭐야?
누, 누구 건지 아시나요?
누구요?
정리
어?
정말.
정리
아, 걔 왜 그렇게 불렀어요?
걔 시옷 발음을 못한다?
아, 걔 그냥 장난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자인 코자인으로 한 거야?
사인 사 사인 코사인 코사인이었어요.
사인, 사인 코사인.
왜요?
사인 코사인.
왜 그 지랄을 했지?
몰라요 저 이거. 근데 자인 코사인이면 모르고 사 사인
어?
사인은 진짜 처음 들어봤어.
사
어, 근데 시옷 발음 못하면
그건 죽은 이유 아니야?
자, 이제 뭐 할 거냐면요.
시옷 발음 못할 때.
이 동경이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 이 동경이 위치하는 거는 이 세타라는 각에 의해서 정해지지. 위치하는 거. 예를 들어 이 세타가 어, 백오십 도라고 합시다. 그럼 어디에 위치해요, 이 동경?
이상.
제이 사분면에 위치하게 되잖아. 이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이 어떻게 될까?
그럼 음수에 세워지는
이거는 안 그리고 정리만 할게요.
코사인 음수.
마지막에 정리만 할게요. 너희는 개념 노트에 그리지 마세요.
어!
<laughs> 개념 노트에 그리지 마세요.
그래도 되나요?
어, 맘대로 하세요.
원래 하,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어져.
나 원 잘 그릴 자신 있어. 이거 봐. 한번 수정했네.
그럴만하지.
민성이 뭔가 말투가 너무 애기 같아.
어, 귀엽지 않아?
너무 그래서 뭔가 얼굴은 되게 뭔가 중점 나올 것 같은데 말투 완전 애기 같아.
어, 얼굴도 귀여워.
이게 지금 제일 사분면에만 그림을 그렸잖아요. 이거 부호 한번 생각합시다. X랑 Y 값 양수 양수야. 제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니까 양수죠. 그러면 이거 값, 사인 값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양수요.
양수고요. 코사인 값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
아니.
엥? 반지름은 언제나 반지름 길이는 양수잖아요? 그럼 얘 점의 좌표가 이 부호를 결정하지 않니?
아, 그러네.
그러면 탄젠트 값은요?
양수 플러스.
그 음수 아니에요?
그치?
X
에?
뭐라는 거야? 양수 뭐라는 거야?
저거
야, 여기 제일 사분면이야.
예? 아, 일사분면에서요?
어, 여기, 여기로 넘어왔어, 이제.
이사분면 하셨. 아, 예, 아, 예, 예.
이사분면에서는 어떻게 돼? 누가 음수예요?
X, 코사인.
X
코사인이 음수.
코사인하고
아,
X좌표 음수지.
탄젠트.
예, 예.
이 새끼들 중에 X좌표 갖고 있는 애가 누구니?
코사인이 탄젠트.
코사인하고 탄젠트는 음수가 되겠죠, 그러면? 누구만 양수요?
예.
사
사인만 양수예요. 그러면 동경이 제이사분면, 즉 이 세타라는 값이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아서 동경이 제이사분면에 이렇게 꽂아지게 되면은 이럴 때는 사인만 양수예요. 사인만 양수예요. 이거 마지막에 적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동경이 제삼, 사분면에 위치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러면 이, 점, 이 원과 만나는 점이
탄젠 탄젠트만 양수.
둘 다 양수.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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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X좌표, Y좌표 둘 다 음수지 않겠니?
아
그러면 X 들어가는 거, Y 들어가는 거 음수인데 요 새끼 탄젠트는 음수분의 음수가 되니까 뭐가 돼요?
양수.
그치? 그럼 얘는 탄젠트만 양수가 되는 거지.
이걸 왜 알아야 돼?
어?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싸, 이거 삼각비값 구할 때 부호 붙여줘야 돼. 이것 때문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사인 싫어. 코사인 할게요. 코사인 백삼십오 도 구해야 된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코사인이야. 백삼십오 도야. 백삼십오 도 위치하는 데가 어디야? 동경 위치하는 데가?
이상, 이상,
제이사분면이죠. 근데 제이사분면은 누가 양수라고?
사인.
사인 양수죠. 그러면 얜 음수일 거 아니야, 코사인은. 마이너스 붙여요. 그리고 백삼십오 도 무슨 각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줄 알아요?
호도법.
네.
파이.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계산해서 계산해.
그 둔각 그거 넓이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그래서 그 마이너스 붙여서 코사인 사십오 도랑 같은 값이 돼요.
이분의
너네 삼각비 특수각 기억해봐. 코사인 사십오 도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돼야 돼. 이렇게 부호를 붙여야 되는 것 때문에 알아야 돼. 그러면 사사분면 갑시다.
오.
사사분면. 제 사사분면은 누가 음수고 누가 양수예요?
사인이 양수고요.
Y좌표 음수 아니니? 이 점은 Y좌표 음수예요. Y 들어가는 새끼 음수예요.
S, X, X가
Y 들어가는 새끼 음수예요. 누구만 살아남아 양수?
사인.
그치. 코사인만 살아남죠. 그럼 여기는 코사인이 양수야. 그럼 제일사분면은 뭐가 양수였죠?
다.
그치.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알록달록하다.
<coughs> 아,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아 여기다가 그거 한 번에 적어주려 했어.
중요해.
그림 없이. 그냥 한 번에
중요해.
그림이 있는데
적어주려 했어.
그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해하기 힘들어.
그림이 있어야
아, 그래요?
아, 이 그림 그려야 되는 거였잖아.
왜, 왜? 없어도 되는데?
그림 이쁘게 생겼어.
없으면은 인간은 뇌는 이해를 하지 못해요.
아, 그래요?
저희 수준에서는 가능하죠.
그림 있어도 이해하지 못하는 거 아니야, 진짜.
삼.
이렇게 일, 이, 삼, 사 분면이 있어요. 제일 사분면은 누가 양수라고?
아.
다. 그래서 다. 이거를
어.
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제이 사분면은 누가 양수가 돼요?
사인.
사인이지. 그 다음 제삼 사분면은요? 탄젠트가 양수가 되죠. 제사 사분면은 코사인이 양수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일, 이, 삼, 사 분면 이 반시계 방향, 양의 방향으로 얼싸탄코라고 외워요. 얼싸탄코 이렇게.
오.
근데 막 되게 유치하게 수학책이나 막 하, 하, 다른 쌤들이 얼싸 안고 이렇게 외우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그건 너무 오글 버튼이어서 그거는 안 가르쳐주고 싶어요.
왜, 왜 우리예요?
몰라, 얼싸 안고 오글거려. 얼싸탄코라고 외워주는데 왜 얼싸 안고지?
아, 안고.
이렇게.
으아.
그래서 얼싸탄코로 외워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삼각비 값을 아까처럼 구하라 라고 했을 때, 그랬을 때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어떤 새끼는 양수가 되고 어떤 새끼는 음수가 되고 이 계산이 달라져요.
얼싸 괜찮아. 얼싸탕코.
승호 너무 지금 흐뭇해하는 거 아니야?
왜 맞아요?
왜 저래요?
얼싸
얼싸안고가요?
아니요, 저.
얼싸안고 얼마나 좋으면.
얼싸안고가 웃긴 건 아니죠?
아니, 그 얼, 얼싸한 거 같아요.
그게 웃겨?
응?
뭐, 안고가 웃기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삼각함수 값의 부호가 있고요. 또 중요한 것만 얘기할게요.
네.
왜요?
근데 all이 아니라 all이라 해.
아,
울사탕코.
울사탕.
올이라고 하셔도 돼요.
올.
올, 얼.
딴, 딴 얘기 없어요.
울사탕코가 더 이상하다. 올이 아까 발음하기 어렵지 않나?
음.
All sin tan
얼, 올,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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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그러니까 보통 어, 얼 하지 않아?
그래서 얼싸탄코 이렇게 기억을 하긴 해요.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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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아, W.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예시를 좀 봅시다. 야, 오늘 집에 못 가는 애들 있지 않나?
예.
아, 아니, 아니, 저 근데 지- 진짜 그
예. 예.
오늘 집에 못 가는 새끼
헐리. 아니 쌤, 근데 억울한 거 있습니다.
안 돼.
아니 승호는요, 왜 그거 풀고 예?
예.
점점빵.
어제 올렸는데 왜 토요일 안 나왔죠?
응. 예? 승호 국어 했어요. 됐나요?
그거 저도 했는데요?
추가해요.
승호 근데 왜 저는 그때 안 풀지 않았어요?
야, 봐봐요.
풀었는데? 진짜 다 하고 다 맞아.
봐봐요. 봐봐요.
심지어 풀었어.
백오십이 쪽 봐봐요.
정말 잘했어요.
심지어 올렸는데.
백오십이 쪽에 삼백칠십 번 봐봐요.
S O C
책이 왜 없어요?
얼싸탄코 삼백 몇 번이요?
네,
삼백칠십 번 봐봐요.
아, 얼싸탄코.
여기 뭐래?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영보다 작대요. 즉 무슨 뜻이야?
둘 다
아, 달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호가 달라.
부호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 부호가 다르다는 거는 세타가 제 몇 사분면 각인지 추측해봐.
이 아니면 이 아니면 사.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죠. 아, 백오십이 쪽.
삼 아니면
이 또는 삼.
삼백칠십 번.
사 아니야?
아니, 아, 삼.
삼 아니면 사. 이 또는 삼.
삼 또는 사 아니에요?
삼백칠십이요.
응.
삼 또는 사.
봐봐, 사인하고 탄젠트 부호 달라야 돼요.
삼 또는 사.
사인하고 탄젠트 부호 다른 게 어딜까?
이 또는
어, 이,
제이 사분면
아, 이, 이, 삼, 이, 삼, 이,
사분면이랑
사인만 음수야.
삼.
제이, 삼, 사 분.
사인만 양수예요.
이, 삼.
그거 그죠?
이, 삼,
월사탄토.
제삼 사분면 탄젠트만 양수예요.
사탄이에요, 사탄.
여기 둘이지. 사탄 제이랑 제삼.
세이튼.
그러면 이 세타라는 거는 제이 사분면 또는 제삼 사분면의 각이잖아. 그럼 이 보기 중에 옳은 거 뭘 것 같아요? 보기 중에 옳은 거 뭘까?
이 번.
보기 중에 옳은 거 이 번이요.
예.
그러네요.
맞아요?
항상
왜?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둘 다 코사인. 코사인이 뭐였냐면 이 점에 무슨 좌표랑 비슷, 유사하다 했어. 무슨 좌표랑 관련있어요? 그치? 걔가 음수가 되니까. 그리고 여기 둘 다 코사인은 어때요? 음수인 상황이지. 한 놈은 사인이 양수, 한 놈은 탄젠트가 양수니까.
음, 아, 오, 음, 그러네.
Let's go home.
버스, 버스, take a bus. 이럴 때만 영어 잘해.
Bro.
너가 왜 이렇게 웃기냐, 씨. 개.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자, 두 개의 공식만 설명할게요. 두 개의 공식만 설명할게요. 첫 번째 거 설명했다. 탄젠트는 모분의 뭐라고 설명했어요, 아까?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모분의 모분의 뭐다. 그치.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왜 승기 목소리가 저쪽에서 들리지? 자, 이 원은요.
음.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면이에요. 한숨 쉰 거야?
네?
음.
아니요?
여기서 동경과 이 원의 만나는 요 교점은, 교점은 모분의 뭘까요? 일단 반지름 길이 일이야. 반지름 길이 일이면은 반지름 길이 일이라고요?
네, 뭐라고요? 일이에요.
어, 반지름 길이 일이에요. 일이에요.
원과 원은
그러면 x는 코사인 세타랑 똑같이 같지 않아?
네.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
y는 사인 세타랑. 맞아. 반지름 길이가 일인 이 원 있죠? 중심이 원점인.
I'm okay, I'm understand.
얘의 x좌표는 코사인 세타가 되고 y좌표는 사인 세타가 돼요.
사인 세타. 요.
그럼 이제 첫 번째 공식 두 개만 한, 한다고 했어요.
음.
첫 번째는 아까 했던 거야. 탄젠트 세타는 모분의 뭐라고?
기울기 x x 증가량.
그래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는 거.
세타분의 사인 세타.
두 번째 공식이요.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잖아요. 근데 이건 이 원 위에 있다? 여기다 집어쳐넣어봐.
네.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사, 코사인
사인 제곱
x좌표 식으로 구하잖아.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 일.
플러스 사인 제곱 일.
그치? 그러면 이거 제곱 이렇게 쓰는 거 알아요?
오.
처음 봤어요.
사인 세타 제곱 쓸 때 사인 옆에다가 이렇게.
그쵸. 각도의 제곱이 아니니까.
그치? 이렇게 쓰는 거 알아요?
요.
왜요?
그렇다고 해요.
똑똑한 건가?
그러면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의 합이 일이야.
끝인가요?
항상 그래요.
네.
반지름이
중요합니다.
네.
그럼 이걸로 곱셈 공식 변형이 이루어져요.
그럼 반지름이 일일 때 그런 거 아니야?
일.
네. 근데 반지름의 일인 원이 문제에서 <laughs> 나올 거예요.
일 아니면
그런 경우가 많이 주어져요.
일 아니면 좀 달라질 것 같아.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할까? 아, 이거 쓰, 안 써도 돼요? 계산해봐.
일 더하기 이, 이 사인
사인 세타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이렇게 되는 거 알아요?
세, 이 세컨드요?
예. 아, 저게 일이니까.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아,
헷갈려.
제곱이 일이니까 일로 바꿨어.
예. 근데 왜 에스씨예요?
그리고 이에이비만 나오지. 네?
예.
이에이비만 나오죠. 그래서 이 곱하기
왜 이 번 이 번이 왜 그런다고? 아, 예, 아, 이해 이해됐어요.
원에 대입했어요.
예, 예.
원 위에 점이라서 원의 방정식에 대입했어요. 그래서 저렇게도 나올 수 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쌤, 그럼 S
에스씨가 그러면 사인이랑 코사인이에요?
네, 나중에 너네가 미적 수업을 할 때는 그때는 식이 너무 길어져서 선생님 다 저렇게 써요.
각도, 각도 안 써도 돼요.
사인, 코사인 다 저렇게 써요.
와, 씨.
각도 빼고, 각도는.
얼마나 길길래.
각도는 제외하고 써도 돼요.
S
각도 제외하고? 아니야! 각도 써야 되는데 선생님 귀찮아서 저렇게 썼어요. 시간 없어서.
Just go, just go, just go.
일단은 오늘 숙제 많이 못 나갈 것 같아요.
Nice!
다른 게 너무
Let's go!
조금 많이 못 나갈 것 같아서 기출특공대 딱 하나 십 일에 남았거든요.
너무 게 좀 많이 많아요.
아,
그거랑 이 삼각함수는 굉장히 조금만 낼게요. 그러면.
예.
그리고 저거 한 번만 더 문제 풀어보면서 다시 설명해 줄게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근데 저 관계는 외우세요.
Alright. 쌤이랑 일. Alright.
와, 일품을 씨.
Alright. Alright. Alright.
야, 너네 오답 안 한 애 누구냐?